안녕하세요. 친절한 복TV입니다. 보이스피싱 수법이 날로 고도화되면서 피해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피해가 발생해 정말 무서움을 실감하고 있는데요. 요즘은 기업 해킹 사고로 개인정보 유출도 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렇게 금융 관련 범죄 피해자가 커지자 보이스피싱, 명의도용 등 비대면 금융사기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8가지 보안 서비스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은행, 저축은행, 상호금융 등 금융회사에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어떤 것인지 알아보고 필요한 서비스는 즉각 신청해서 소중한 내 돈 황당하게 날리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먼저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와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계좌 개설이 된다거나 대출이 시행된다면 정말 황당하죠. 이런 안심차단 서비스는 금융회사 한 곳에서만 신청해도 신청 정보가 한국신용정보원을 통해서 공유되기 때문에 모든 금융회사의 비대면 계좌 개설 또는 대출 실행을 일괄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발생하는 명의도용 금융거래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는 모든 금융회사에서 나도 모르게 비대면 방식으로 수시 입출식 계좌가 개설되는 것을 일괄 차단합니다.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는 나도 모르게 거래되는 신용대출, 담보대출, 카드론, 할부리스, 서민대출 등 모든 여신성 금융거래를 일괄 차단합니다. 거래 중인 금융회사 영업점을 방문하거나 은행 모바일 앱을 통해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은 금융결제원 어카운트 인포 앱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일 계좌를 개설해야 해서 서비스를 해지하고 싶다면 가까운 금융회사 영업점 방문을 하셔야 합니다. 기존 거래가 없거나 서비스 신청을 하지 않은 금융 영업점에서도 해지가 가능합니다. 오픈뱅킹에 대해서도 전 금융권이 참여하는 오픈뱅킹 안심차단 서비스를 실시해서 오픈뱅킹 계좌 등록, 출금 이체, 조회 차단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계좌에서 나도 모르게 부정출금이 되는 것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지연이체 서비스는 이체 시 수취인 계좌에 일정 기간, 즉 최소 3시간 경과 후에 입금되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최종 이체 처리 시간 30분 전까지에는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이스피싱에 속아서 실행한 이체를 일정 시간 내 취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금융회사 인터넷, 모바일 뱅킹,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 신청할 수가 있고 서비스 해지는 금융회사에 따라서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입금계좌 지정 서비스는 본인이 미리 지정한 계좌로만 본인 이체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송금이 가능합니다. 지정하지 않은 계좌로는 소액 송금만 가능, 즉 1일 100만 원 이내로 해서 정보 유출로 피해가 발생하더라도 피해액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해당 금융회사 인터넷, 모바일 뱅킹, 영업점 방문을 통해 신청할 수가 있고 서비스 해지는 금융회사에 따라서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단말기 지정 서비스는 본인이 미리 지정한 단말기, 즉 PC, 스마트폰 등 최대 5대 내에서 이체 등 주요 금융거래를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지정하지 않은 단말기에서는 조회만 가능하고 제3자에 의한 거래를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금융회사 영업점 방문 또는 지정을 원하는 PC나 스마트폰에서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쳐서 신청할 수가 있고 서비스 해지는 금융회사에 따라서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해외 IP 차단 서비스는 국내 사용 IP 대역이 아닌 경우 자금 이체, 예적금 상품 해지 등 보안 매체 및 인증서를 사용하는 거래를 할 수 없도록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정보 유출 또는 해킹 등으로 취득한 정보를 이용해서 해외에서 시도하는 금전 인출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은행 외 제2금융권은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금융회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 신청은 인터넷, 모바일 뱅킹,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 가능하고 금융회사에 따라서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서비스 해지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출국 등으로 해외에서 금융거래 이용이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사전 서비스 해지가 필요합니다. 평소 본인의 금융거래 규모를 감안해서 비대면 이체 한도를 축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보안 매체별 보안 등급에 따른 이체 한도 내에서 변경할 수가 있고 본인의 이체 한도는 모바일 앱 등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체 한도 축소는 인터넷, 모바일 뱅킹, 영업점 방문 등을 통해 가능합니다. 다만 이체 한도 증액 시에는 휴대폰, 신분증 등을 통한 추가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본인 계좌 일괄 지급정지 서비스는 본인 명의로 개설된 모든 금융계좌를 조회하고 금융사기 피해가 우려되는 계좌를 선택하거나 전체 계좌를 대상으로 즉시 지급정지를 신청하는 서비스입니다. 금융결제원 어카운트 인포 또는 금감원 금융소비자 보호 포탈인 파인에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 해지는 기존 거래 여부와 관계없이 가까운 금융회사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